광주광역시의 성별 임금 격차는 시간당 여성 13,000원, 남성 17,000원으로 26.6%에 이릅니다. 성별 임금 격차는 채용, 배치, 교육훈련, 승진 등 고용상 모든 과정에서 발생한 성차별이 누적된 결과인데요. 성평등 일자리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성별 임금 격차를 개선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광주광역시 성별 임금 격차 개선 조례안은 공공기관 성별 임금 격차 개선을 위한 시책 마련 책무를 시장에게 부여하고 3년마다 성별 임금 격차 개선 계획을 수립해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성별 임금 격차 개선에 기여한 공적이 탁월한 기관이나 개인에 대하여 성별 임금 격차 인센티브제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공공기관의 임금 현황을 파악하고 개선 방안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성별 임금 격차를 해소하고 향후 민간 부문에도 공정임금 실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